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아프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으악 소리가 나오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예전에는 쉽게 했던 일들이 이제는 힘들어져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이 하기에 가장 좋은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명한 보디빌더 중에 한 명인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여러 인터뷰와 저서에서 딱 한 가지 운동만 할 수 있다면 스쿼트를 하겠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만큼 스쿼트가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스쿼트를 하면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변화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스쿼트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매일 꾸준히 하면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 다리 근육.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다리 근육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게 바로 다리 근육이에요. 의학적으로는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근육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기계가 녹슬어가는 것처럼 우리 다리 근육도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점점 약해지는 거죠. 그런데 스쿼트를 하면 이 과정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스쿼트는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들을 동시에 사용하는 운동이에요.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 뒤쪽의 햄스트링, 그리고 엉덩이 근육인 둔근까지 모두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이 근육들이 마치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처럼 조화롭게 협력하면서 우리 몸을 지탱하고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 육십 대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스쿼트 운동을 시킨 결과 허벅지 근육량이 평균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마치 시계를 십 년 전으로 돌린 것과 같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면 스쿼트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변화가 계단 오르기였어요. 예전에는 삼 층까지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후들했는데 이제는 육 층, 칠 층도 거뜬히 올라갈 수 있게 된 거죠. 마치 새로운 엔진을 달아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 무릎 관절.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무릎이에요. 무릎이 아프니까 운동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는 큰 오해입니다. 물론 심한 관절염이나 부상이 있을 때는 전문의와 상담해야 하지만 일반적인 무릎 불편함은 오히려 적절한 운동으로 개선될 수 있어요. 무릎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이 약해지면 무릎뼈가 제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집의 기둥이 약해지면 집 전체가 흔들리는 것처럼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는 거죠. 그런데 스쿼트를 통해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면 이 근육들이 무릎 관절을 마치 든든한 보디가드처럼 보호해주게 됩니다. 미국 정형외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스쿼트 운동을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릎 통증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근육이 강해져서가 아니라 무릎 관절 주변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을 윤활해주는 활액의 분비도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올바른 자세로 스쿼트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는 자세를 취해야 해요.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깊게 앉지 말고 무릎이 구십 도 정도만 굽혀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변화, 허리 통증의 완화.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허리가 아프다는 말이 입에 달고 살게 되는데 스쿼트가 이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언뜻 보면 스쿼트와 허리가 무슨 관련이 있나 싶으시겠지만 사실 우리 몸은 모든 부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허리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코어 근육의 약화입니다. 코어 근육이라고 하면 복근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배, 허리, 골반 주변의 모든 근육을 말해요. 이 근육들이 마치 자연스러운 허리띠처럼 우리의 척추를 감싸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스쿼트를 할 때는 다리 근육뿐만 아니라 이 코어 근육들도 함께 사용됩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 배와 허리 근육이 자연스럽게 수축하고 이 과정에서 코어 전체가 강화되는 거예요. 마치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려야 튼튼해지는 것처럼 우리 몸도 코어가 튼튼해야 허리가 건강해집니다. 한국의 한 대학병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허리 통증 환자들이 십이 주간 스쿼트를 포함한 하체 운동을 했을 때 허리 통증 점수가 평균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진통제나 물리치료보다도 더 효과적인 결과였어요. 네 번째 변화, 뼈의 밀도 증가와 골다공증 예방. 나이가 들면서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골다공증이에요. 골다공증은 뼈의 밀도가 낮아져서 뼈가 부러지기 쉬워지는 질환인데 한번 발생하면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스쿼트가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뼈는 압력을 받으면 더 단단해지는 특성이 있어요. 마치 근육이 운동을 통해 강해지는 것처럼 뼈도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더 튼튼해지는 거죠. 이를 의학적으로는 울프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사용하는 만큼 강해진다는 뜻입니다. 스쿼트를 할 때 우리 몸의 무게가 다리뼈와 척추뼈에 전달되면서 자연스러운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 압력이 뼈를 만드는 세포들을 자극해서 새로운 뼈 조직을 만들어내게 하는 거예요. 마치 정원사가 식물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더 튼튼하게 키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서 오십 세 이상 여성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스쿼트 운동을 시킨 결과 척추와 대퇴골의 뼈 밀도가 평균 삼에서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골다공증 약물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예요. 더욱 놀라운 것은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 변화, 심폐기능의 놀라운 개선. 많은 분들이 스쿼트를 단순히 근력 운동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스쿼트는 훌륭한 심폐운동이기도 합니다. 스쿼트를 연속으로 하다 보면 숨이 차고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는 우리 몸의 큰 근육들이 동시에 움직이면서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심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진 기관이에요. 다른 근육들과 마찬가지로 적절한 운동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심장은 더 많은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야 함으로 자연스럽게 강화되는 거죠. 마치 배달원이 더 많은 짐을 나르면서 체력이 늘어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스쿼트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시킵니다. 다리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마치 펌프처럼 작용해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를 근육 펌프 작용이라고 하는데 특히 하체에 혈액이 고이기 쉬운 중장년층에게는 정말 중요한 기능입니다. 독일의 한 연구에서 육십 대 이상 성인들을 대상으로 팔 주간 스쿼트 운동을 시킨 결과 안정시 심박수가 평균 팔 퍼센트 감소하고 최대 산소 섭취량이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일하게 되었다는 의미이며 전반적인 체력 향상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섯 번째 변화, 혈당 조절과 당뇨병 예방. 당뇨병은 현대인의 대표적인 만성질환 중 하나예요. 특히 중장년층에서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스쿼트가 이 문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에 포도당이 증가하는데 이 포도당을 근육과 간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필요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면 포도당을 저장할 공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창고가 작아지면 물건을 보관하기 어려워지는 것처럼 근육이 줄어들면 포도당 처리 능력도 떨어지는 거죠. 이때 스쿼트를 통해 근육량을 늘리면 포도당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다시 넓어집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스쿼트 운동 자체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수축할 때 포도당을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운동 후에는 혈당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어요. 마치 자동차가 연료를 사용해서 기름통이 줄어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이 십이 주간 스쿼트를 포함한 근력 운동을 했을 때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당뇨병 약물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로 운동의 혈당 조절 효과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일곱 번째 변화, 균형 감각과 낙상 예방. 나이가 들면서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넘어지는 것, 즉 낙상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사망 원인 중 낙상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넘어지면 골절이 생기고 이로 인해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전반적인 건강이 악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스쿼트는 이런 낙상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균형을 잡아야 해요. 앉았다, 일어서면서 몸의 중심을 조절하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 여러 근육들이 협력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균형 감각이 향상되는 거죠.
또한 스쿼트는 발목, 무릎, 엉덩이 관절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개선시킵니다. 이 관절들이 유연하면서도 안정적이어야 걸을 때나 방향을 바꿀 때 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마치 댄서가 유연하면서도 안정적인 몸으로 아름다운 동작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도 관절이 건강해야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호주의 한 연구에서 칠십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스쿼트 운동을 시킨 결과 낙상 위험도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근력이 강해져서가 아니라 반사신경과 균형 감각이 함께 개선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덟 번째 변화, 정신건강과 자신감 향상. 운동이 몸에만 좋은 것은 아닙니다. 스쿼트를 꾸준히 하다 보면 정신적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요. 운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엔도르핀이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마치 자연스러운 진통제이자 기분 좋게 해주는 약물과 같은 역할을 해요. 특히 스쿼트처럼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엔도르핀 분비를 더욱 촉진시킵니다. 운동 후에 느끼는 상쾌함과 성취감은 바로 이 엔도르핀 때문이에요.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의 만족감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쿼트를 꾸준히 하면서 몸이 변화하는 것을 직접 느끼게 되면 자신감도 크게 향상됩니다. 내가 이 나이에도 이런 운동을 할 수 있구나, 내 몸이 이렇게 좋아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생기게 되어요. 실제로 제가 스쿼트를 시작한 후 가장 크게 느낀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이 자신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했던 일들을 이제는 노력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올바른 스쿼트 방법과 주의사항. 이제 스쿼트의 놀라운 효과들을 알아보았으니 올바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먼저 준비 자세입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은 약간 바깥쪽을 향하게 합니다. 마치 열한 시 십 분 방향으로 발끝을 향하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은 곧게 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제 천천히 앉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세요. 무릎은 발끝과 같은 방향으로 굽혀져야 하고 안쪽으로 모이거나 바깥쪽으로 벌어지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구십 도 정도만 굽혀지도록 하고 익숙해지면 조금 더 깊게 앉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다음날 근육통이 심하면 하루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호흡도 중요합니다. 앉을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일어날 때는 숨을 내쉬세요. 절대 숨을 참으면 안 됩니다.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단계별 스쿼트 프로그램.
초보자를 위한 단계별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주에는 하루에 열 개씩 삼 세트를 목표로 하세요. 세트 사이에는 일, 이 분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너무 쉽게 느껴지더라도 욕심내지 마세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주차부터는 열다섯 개씩 삼 세트로 늘려보세요. 이때 몸이 적응했다면 조금 더 깊게 앉아볼 수 있습니다. 삼, 사 주차에는 스무 개씩 삼 세트가 목표입니다. 이 정도면 일상생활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달 후부터는 개인의 체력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서른 개씩 할 수 있고 어떤 분은 스물다섯 개가 적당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만약 무릎이나 허리에 기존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또한 처음에는 의자를 뒤에 두고 실제로 앉았다 일어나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스쿼트에 대한 몇 가지 흔한 오해들을 바로잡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쿼트를 하면 무릎이 나빠진다는 생각입니다. 이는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올바른 자세로 하는 스쿼트는 오히려 무릎을 보호하고 강화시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나이가 들면 스쿼트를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스쿼트가 더 필요해요. 다만 강도를 조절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매일 하면 근육이 피로해진다는 생각입니다. 스쿼트는 자체 체중을 이용한 운동이므로 올바른 강도로 한다면 매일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함이 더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효과를 보려면 몇백 개씩 해야 한다는 오해입니다. 양보다는 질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로 이삼십 개를 하는 것이 잘못된 자세로 백 개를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지금까지 스쿼트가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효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언제 시작하기에 너무 늦다는 말은 없어요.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처음에는 다섯 개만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에요. 삼 개월 후, 육 개월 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쉬워지고 손자와 놀아주는 것이 즐거워지고 거울을 보는 것이 기대되는 그런 모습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스쿼트 하나로 가능합니다. 건강한 노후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어요. 오늘부터 매일 십 분씩 스쿼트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